비어있는 이 텃밭에다가 마늘밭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제 지금까지 디지털 농부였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날 이렇게 나오게 된 이유는 비어있는 이 텃밭에다가 마늘밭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제 마늘 파종을 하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마늘을 심기 위한, 마늘을 아마 내일 토요일날 오후에 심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저녁부터 새벽까지 하여튼 징글징글하게 비가 오는데요. 그래서 오늘 낮에 이쪽에다가 마늘을 심을 곳을 비닐 멀칭을 한 3개 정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고된 작업이 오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마늘 파종을 위한 토양 만들기 1단계 로타리 수작업으로 로타리 치기를 마쳤습니다. 이게 토양 만들기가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한 해 농사의 승패를 좌우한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말씀드린 토양 만들기 작업이 가장 고되지만 가장 중요한 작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토양 만들기 작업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게 두둑 마늘 심을 두둑 3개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마늘 심을 두둑을 3개 만들고 있고요. 올해는 마늘을 이쪽에는 마늘 주화, 이쪽에는 씨마늘, 여기는 올해 제가 6월달에 수확했던 마늘을 이쪽에다 심어서 세 군데를 마늘을 다른 걸 심어서 생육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닐 멀칭하기 전에 마늘밭에다가 이런 걸 뿌려줍니다. 이건 토양 살충제 10만이라고 하는데, 토양 살충제 10만이는 요 3개 두둑에다가 약 한 200g 이하 뿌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랜드콘 입제, 랜드콘 입제라는 것은 뿌리 발육과 그 다음에 초기에 생육 촉진을 해주는 거에 필요한 유기농 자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두둑 3개에다가 약 한 200g 정도 뿌려주면 되고요. 요게 제가 말씀드렸던 밑거름입니다. 6개월 효과 지속, 예, 6개월 효과 지속에 이 원코트 비료를 약 한 2kg 정도를 요 3개 두둑에다 나눠서 뿌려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케이마그 칼슘, 예, 케이마그 칼 플러스 요거를 1kg 정도 두둑 3개에다가 골고루 뿌려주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토양 살충제 신마니를 뿌려주고 있습니다. 토양 살충제 신마니. 예, 이 토양 살충제를 작물 정식 전에, 파종 전에 이렇게 뿌려주면 진짜 좋습니다. 예, 보통 이런 거를 생략하고 했다가, 예, 병해충이 와가지고 완전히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토양 살충제는 농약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용량을 지켜서 사용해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등록 정보를 보시고 과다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이 쓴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니까 농약은 정량을 써야 된다. 그리고 등록된 작물에 해당되는 작물 보호제를 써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프리미엄 뿌리 발근제. 예, 마늘 파종한 이후에 새로운 환경에 빨리 적응해서 뿌리 정착, 뿌리 활착, 그리고 뿌리 발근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친환경, 유기농 친환경 자재가 바로 랜드콘입니다. 자, 이번에는 밑거름 원코트 비료를 뿌려주고 있습니다. 원코트 밑거름, 제가 말씀드렸듯이 6개월 효과 지속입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제가 마늘 파종을 할 때 밑거름을 이 원코트 비료로 줬고 그 다음에 웃거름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게 효과가 6개월 지속이 되기 때문에 꾸준하게, 만약에 속효성 밑거름을 주게 되면 한 1개월밖에, 네, 그리고 비료를 준 것 중에 거의 한 50%, 예, 40%, 50%는 또 그냥 땅 밑으로, 다 토양 밑으로 흘러 내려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한겨울을 마늘이 버티기 위해서 양분이 부족한 거죠. 그리고 또 그렇다고 해서 3월 달부터 3, 4월에 NPK 질소질 비료를 많이 주면 벌마늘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 밑거름 한 번만 주고 끝냈는데, 사실 올해 마늘 수확하면서 보니까 저는 벌마늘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만큼 효과를 봤기 때문에 올해도 믿고 또 이 원코트 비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케이마그 칼슘 플러스를 뿌려줍니다. 요거는 NPK 이외에 칼륨, 칼슘, 유황, 고토, 네, 요런 것만 담겨있는 그런 아주 꼭 필요한 필수 영양제. 즉 사람도 영양제를 먹잖아요. 그래서 영양제 중에 사람들은 비타민C, 비타민 D 이런 것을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영양소이다 보니까 반드시 섭취를 해라 라는 얘기를 하죠. 작물에게도 NPK와 같이 비료도 필요하지만 그 외에 이러한 유황, 칼슘, 칼륨, 고토 이러한 자재가 굉장히 영양소가 필요한데, 그런 것만 딱 담겨져 있는 비료가 바로 케이마그 칼슘 플러스다. 정말 제가 애용하는 그러한 비료입니다. 자, 요거 한 포대에 하면 인터넷으로도 살 수 있는데요. 약 한 22,000원, 23,000원 정도 합니다. 네, 그 정도 한 포대 사서 이렇게 한 해 텃밭 농사 하는데 사용하시면 정말 큰 도움 얻을 수 있다. 네, 이렇게 실제 사용해보고 효과를 본 사람으로서, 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비닐 멀칭하기 전에 지금 뿌려진 자재들을 토양 혼화 처리, 네, 골고루 한 곳에 뭉쳐져 있지 않고 토양에 골고루 퍼져서 어떤 마늘을 파종했을 때 한 곳에 집중되지 않도록 영양분, 이게 바로 토양 혼화 처리다. 자, 오늘 이제 농작업 마무리 했습니다. 오늘도 한 4시간 정도 농작업을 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 끝쪽에다가 마늘 파종을 하기 위한 밭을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비닐 멀칭을 3개를 했고요. 3개를 했고 4시간 농작업에 1만 보 이상을 걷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요번에 마늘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가는 마늘 주화, 마늘 주화를 심을 겁니다. 마늘 주화 산 걸로 이쪽에다 심어 보고요. 이쪽에다가는 마늘 씨마늘을 산 거를 갖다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이쪽에다가는 집에 올해 6월 달에 수확을 해서 집에 지금 먹고 남은 그 마늘을 쪼개서 이쪽에 한번 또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늘 같은 경우는 요번에 좀 약간 실험적으로 마늘 주화, 씨마늘, 그 다음에 제가 수확했던 마늘 이렇게 해서 각각의 세 군데 나눠서 파종을 하고 재배를 하면서 서로 비교를 해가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농부였습니다.